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 사 절 말씀입니다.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수년 전 타냐의 부모는 중국으로 이민을 가서 홍차 사업으로 부자가 되었습니다. 마침내 소련으로 귀국을 결행하여 카자흐스탄에서 홍차 사업단을 설립했습니다. 사업이 막 번창하기 시작할 무렵 스탈린이 부자 명사들을 숙청하기 시작했습니다. 타냐가 열일곱 살이었을 때 아버지가 케이지비 비밀경찰에 의해 집 밖으로 끌려가 머리에 총을 맞아 죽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때 오빠와 언니와 남편까지 죽었습니다. 타냐는 이 년 만에 가장 가까운 이들을 잃었습니다. 타냐는 우울증에 시달렸습니다. 정교회 출신이었는데 종교에는 별 관심이 없었습니다. 학업이나 학위 취득 등 자신을 위해서는 상당히 잘 해내면서도 무언가 빠뜨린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녀의 가족이 겪은 모든 고통을 결코 감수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이 잔인한 죽음으로 끔찍한 종국을 맞았다는 것을 결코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어떤 사람으로부터 길가에서 전도 집회 전단지를 받았던 타냐는 그 집회에 참석해서 마침내 그리스도를 영접했습니다. 타냐는 신자가 되어 한층 행복해졌지만 여전히 잘 파악할 수 없는 무엇인가가 있었습니다. 어찌하여 사랑의 하나님께서 그러한 엄청난 고통을 허용하신단 말인가? 사람이 죽을 때 정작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퍼즐 조각들이 하나도 맞아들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타냐는 모스크바 올림픽 경기장을 지나다가 새로운 삶으로 가는 성경의 길이라는 커다란 현수막을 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집회에 참석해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예수님의 임박한 재림에 관한 주제로 말씀이 선포되는 저녁을 포함하여 그녀는 매일같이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재림에 관한 설교를 들은 다음 감동을 받은 타냐는 오래된 그리운 가족 사진을 보여주며 그들의 비극적인 죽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얼굴이 감탄으로 빛나더니 이제 그분들을 다시 볼 수 있다는 거지요? 타냐는 더 이상 마음의 고통에 사로잡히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재림 시 구속받은 자들과 궁극적인 재연합을 고대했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무덤이 아침 없는 기나긴 밤이 아닙니다. 머지않아 예수님께서 구름을 뚫고 오실 것입니다. 빛나는 광채가 하늘을 가를 것입니다. 땅이 요동치며 잠자는 성도가 함께 부활할 것입니다. 그들과 함께 영광스러운 불멸의 몸으로 우리는 공중에서 그리스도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죽음으로 인해 사랑하는 사람들을 잃었습니까? 남편이나 아내를 그렇게 보냈습니까? 아니면 아들이나 딸입니까? 아버지나 어머니입니까? 친구나 함께 일하던 동료입니까? 여러분에게 그런 일이 있다면 우리 주님의 재림이 가져다주는 진정한 소망을 여러분의 폐부 깊은 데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에 그분과 견줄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의 재림으로 성사될 죽음을 넘어서는 진정한 소망을 우리 모두 경험하게 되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